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설치되어 있는 한컴오피스 제품의 제품키에 해당되는 제품 번호를 확인하는 방법과 제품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한컴오피스가 정품 등록이 되어 있는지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컴오피스를 실행을 한 다음 제품 정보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정보에서 제품 키와 제품 버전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컴오피스를 실행합니다. 한컴을 설치한 후에 윈도우 운영체제에서 프로그램 목록을 보기 위해 왼쪽 하단에 윈도우즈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한글 2020을 클릭합니다. 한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었습니다. 그럼 제품 정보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물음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한글 정보 메뉴를 클릭합니다. 작은 창이 뜨면서 제품에 관련된 정보와 설치 폴더, 저작권에 관련된 사용 라이센스에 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제품 정보 메뉴 항목에서 제품 번호와 제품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정품인지 아닌지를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품 번호와 제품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